오늘 말씀 제목은 왜 이런 문제가 생겨났을까? 혹 여러분 삶에 이 문제가 도대체 왜 생겨났을까? 거기에 대한 원인을 찾고 해답을 얻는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깜깜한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 어둠 속에 빛을 비추면 빛이 있는 그 공간은 수많은 먼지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그 어둠 속에 먼지가 많지만 어둠 때문에 보이지 않을 뿐인 것입니다. 당연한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 인간이 모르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진실을 가로막고 또 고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말하기 전에 우리에게 문제로 속이는 또 가져다주는 어둠의 존재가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인간이 전혀 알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게 뭐냐면 창세기 3장 사건이 있어요. 하나님은 창세기 2장 17절에 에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임의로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것을 어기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니까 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고 인간은 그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존재는 뱀을 이용한 사탄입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것을 가리켜 창세기 3장 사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사건이에요. 이것이 인생의 모든 문제의 원인인 근본 문제라고 하고 신학적인 용어로 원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아담의 후손은, 모든 인류는 태어날 때부터 한 명도 예외 없이 이 근본 문제 속에서, 원죄 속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 마귀에게 장악된 존재로 시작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창세기 6장에 가정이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그 시대가 바로 네피림 시대입니다. 창세기 6장 여기 1절에 3절 적었는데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 또 사람의 딸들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를 믿고 붙잡는 신자들을 말하거든요. 사람의 딸들은 무엇이냐? 언약을 놓친 불신자입니다. 언약 가진 신자가 언약 없는 불신자랑 결혼하면서, 그러면 불신자가 언약 가진 신자에게 전도를 당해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신자가 불신자에게 흡수돼 버렸어요. 신앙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놓치게 된 겁니다. 여기 방금 말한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은 창세기 3장 문제, 이 창세기 3장 문제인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지고 사탄에게 장악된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해답이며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그의 언약 붙잡은 후손들은 창세기 3장 15절의 여자의 후손을 붙잡고 구원받는 신자가 되었지만 이 언약을 놓친 사람들은 근본 문제 속에 빠진 불신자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고 사람의 딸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하면서 사람의 딸들에게 흡수된 겁니다. 언약을 놓친 거예요. 이게 바로 네피림 시대입니다. 자, 세 번째, 창세기 11장에 보니까 사회와 국가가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그 사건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자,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은 언약을 놓친 불신자들이 자기들의 노력과 실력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하나님께 도전한 바벨탑 사건입니다. 근데 여러분 당연히 알다시피 이 시대에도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언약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연합하고 실력이 뛰어나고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창세기 3장 15절 언약 없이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 만나려는 바벨탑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짓는 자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탑 짓는 자들을 멈추게 하고 그들을 분리시키는 방법은 원래는 언어가 하나였는데 언어를 서로 혼잡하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바벨탑을 무너뜨리셨고 그로 인해서 사회와 국가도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언약 없이 복음 없이 하나님께 도전하는 사회와 국가는 어떻게 되냐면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2025년 이 시대에 과학이 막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한 시대지만 이 시대가 바벨탑 시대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을 붙잡아야 되고 이 복음을 세상에 증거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러한 창세기 3장, 6장, 11장 문제로 인해서 우상숭배의 인간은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창세기 27장 28절에 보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며 만물을 다스리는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그러한 인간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에게 장악된 이후로 오히려 다스려야 할 만물을 섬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라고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 떠난 인간이 다스려야 할 만물을 오히려 섬긴 겁니다. 그게 바로 우상숭배예요. 나무에 절하고 돌에 절하고, 원래 나무도 다스리고 돌도 다스리고 되는데 그걸 섬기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우상숭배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것, 사탄이 인간을 멸망시키는 통로이기 때문에 우상숭배는 하면 할수록 어려움은 점점 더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5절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 우상숭배하면 재앙 저주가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랬어요. 이렇게 사탄의 존재를 알지 못한 채 우상숭배는 했지만 우상숭배는 결국 뭐냐면 사탄의 종노릇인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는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처음부터 모르니까 제사 지낼 때 마음이 아, 나는 귀신에게 해야지 그런 사람 없겠죠. 조상에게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할지라도 그것은 조상에게 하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사탄에게 하는 것입니다. 부적이나 굿이나 점이나 불상에 절하는 것들이 동기는 나의 복을 위한 마음으로 할지라도 결국 그거는 누구를 섬기는 거냐면 사탄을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니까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렇게 우상숭배를 풍습, 다시 말해서 세상의 문화화해가지고 제사를 안 지내면 안 되는 것처럼 당연히 지내는 것처럼 하도록 이게 사탄은 각 가정과 인간의 문화를 장악했고 또 무당이나 점술, 우상, 부적, 미신에 유혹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도 현장에 갔잖아요. 전도 현장에. 사도행전 13장은 무속 현장이었던 아시아, 16장은 점술 현장이었던 빌립보, 또 19장은 우상 현장인 에베소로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세상은 다 이렇게 문화화돼 가지고 귀신을 섬기는 시대가 된 거예요. 자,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게 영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시대에 귀신 얘기하지 말자 뭐 이러면 안 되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우상숭배로 인해서 인간은 각종 문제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귀신 들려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정신병, 불치병 등이 생기기도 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런 근본 문제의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3장 문제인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 문제로 인한 근본 문제의 결과가 뭐냐면 우리가 많이 들었던 불신자 6가지 상태예요. 자, 첫 번째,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마귀에게 장악된 상태가 돼서 마귀를 섬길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도 말했지만 인간은, 마귀의 자녀된 인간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려는 인간의 노력, 그리고 행복을 얻으려는 인간의 노력으로 우상숭배를 한 것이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부터 나는 우상을 섬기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행복하기 위한 그런 동기로 우상을 하게 됐지만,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우상숭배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고, 출애굽기 20장 4절 5절 말씀처럼 대대로 멸망하는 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집안은 자손대대로 고난을 겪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정신 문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과 정신이 곤고해져요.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지 못하고 마음은 공허해지고 정신은 불안과 걱정 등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의 예수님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을 살아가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육신 문제. 이제 정신뿐만 아니라 몸에까지 문제가 와요. 참는데도 한계가 올 만큼 육신의 문제가 오게 되었습니다. 불치병, 또 이름 모를 병에 시달리게 되었어요. 여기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보니까 빌립이 복음을 전하러 간 사마리아 현장이 어떤 곳이었냐? 불치병에 시달리는 자들, 귀신 들린 자들, 또 기쁨이 없는 삶, 이런 문제 투성이의 현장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갈라진 이후로 복음이 끊어진, 수천 년간 복음이 끊어진 곳이거든요. 이처럼 복음을 놓치고 살아갈수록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등으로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 없어도 괜찮지가 아니에요. 복음 없으면 살면 살수록 이런 영적인 문제들에 더 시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지옥을 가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가게 되는데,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30절에 보니까 여기 나오는 부자의 내세, 부자와 나사로가 나오잖아요. 부자가 죽은 이후에 가게 된 내세가 영원한 지옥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나와 있어요. 인간은 죽으면 다 끝이 아니에요. 영혼이 소멸되는 게 아닙니다. 죽으면 소멸되는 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세계인 내세가 있는데 영원한 고통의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이 저주는 본인으로 끝이 아니라 후대에게, 자손에게, 후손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자신의 영적 문제와 고통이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대에게 대물림으로 전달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27장 25절 적어놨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유대인들이 말하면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외쳤냐면 그 피값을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들의 말대로 실제로 유대인들의 후손은 역사를 보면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고난을 겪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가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라 그래요. 그리고 이 문제의 원인은 바로 창세기 3장 사건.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마귀에게 장악된 문제. 여기서부터 인간의 이런 모든 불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이러한 불신자 상태에서 해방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아야겠습니다. 불신자 상태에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있다면 한 부분만 해결돼도 그 문제는 해결돼도 또 반복되고 더 큰 문제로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신자 상태를 가져다주는 근본 이유를 우리는 제대로 알고 이것에 대한 근본 해답을 알고 믿음으로 완전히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자, 불신자 상태의 근본 이유가 뭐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의 근본 원인은 창세기 3장 사건이다. 이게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자, 창세기 3장 문제의 근본 문제가 뭐냐면 방금 말한 것처럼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하나님을 떠난 것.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 죄 가운데 빠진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 마귀에게 장악되어 마귀에 눌린 마귀 자녀가 된 거예요. 자, 이 근본 문제, 원죄, 이로 인해서 인생의 모든 불행과 고통이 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여기에 대한 불신자 상태의 근본 해답이 무엇이냐?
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죄가 해결돼야 되고 마귀의 권세에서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이러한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해결책으로 주신 단 하나의 답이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불신자 6가지 상태를 가져다주는 근본 원인 3가지를 해결하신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자, 어떻게 해결하셨냐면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 선지자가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또 그리스도는 죄 속에 빠져있던 우리에게 우리를 죄에서 해방과 자유해 주신, 자유케 하신 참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또 그리스도는 세 번째, 인간을 장악하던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사단의 권세 이길 수 있는 권세 주신 참 왕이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누가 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냐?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영접할 때, 여러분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안에 영접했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히 내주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우리에게 있었던 예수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있었던 이 불신자 6가지 상태에서 완전히 빠져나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이것을 누리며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는 우리가 어디에 있었냐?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있었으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면서부터는 우리 안에는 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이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축복입니다.
불신의 6가지 상태는 완전히 떠나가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우리 안에 있게 된 것이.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했듯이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왜 새로운 피조물이냐? 이전 것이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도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하나님 자녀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된 것이에요. 이렇게 근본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모든 문제에 해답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제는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불행과 고통과 허무함, 모든 것의 원인은 창세기 3장에 사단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문제임을 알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완전한 해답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기에 이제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누리며 권세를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